음. 원한 비겐리트 폐허의 유인. 어서오세요. 아, 갑자기 방종하면 제 몸 상태가 안 좋은 거니까 놀라지 마시고. 원한이 소용돌이 치는 폐허에서 마음이 닿는 것은 증오인가 사랑인가. 어서오세요.
여기가 소문의 하루가오카 병원? 수많은 불상사가 겹쳐서 폐원이 된 후에 심령 스팟으로 유명해졌다는 하루가오카 병원의 말로. 더럽고 낡았어. 빨리 끝마치고 돌아가자.
어서오세요. 잠겨 있습니다. 갑자기 방종할 수가 있어요 지금. 컨디션 테스트 겸 방송이라. 의료기구가 늘어서 있습니다. 약품이 늘어서 있습니다. 뭐지? 무슨 게임이지? 막 헤집고 다니는 게임인가? 잠겨 있습니다. 붉은 액체가 고약한 냄새를 내고 있습니다. 뭐지? 음. 아, 츠키미야 세이야 고등학생 status 교복 카메라 육편이 달라붙은 육편이 뭐야? 육편이 뭐냐고! 살점이잖아 살점. 육편이라고 하니까 무슨 육포가 나와. 개소름. 구더기. 아이고.
에? 그럴듯한 느낌인데? 여기라면 정말로 심령사진 찍을 수 있을지도 몰라.
사람의 손톱이 왜 쓰잘데기 없이 깔끔하게 늘어서 있는 걸까요? 하지마. 책장에는 낡은 잡지가 꽂혀 있습니다.
주간 불가사의? 이 잡지에 심령사진을 투고하면 일, 이만 원 받을 수 있다고 마이다한테 들어서 여기 온 거야. 그래도 빨리 여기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이런 데는 들어오지 않는 게 답이란다, 꼬마야.
비명?
비명이 들렸지만 난 개무시를 하고 싶다, 하카나이. 하지마. 하지마. 이쪽은 못 가네? 어디서 들린 거지? 비명이 들려도 어디서 들린 건지 알 수가 없다는 게 함정. 어서오세요. 아, 빙고!
여자아이가 죽어있다.
바닥이나 변기를 긁어댄 건지 여자아이의 손톱은 벗겨져 손가락 끝은 피투성이입니다.
죽어있어.
많이 급했나봐. 나 대체 어디서 들린 거야? 여기가 입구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 아, 대체 어디서 비명소리가 들린 거지? 알고 싶...
죽어버릴 거야.
죽으려면 곱게 죽으세요.
왜 온 거야?
그러게나 말입니다.
죽어.
시, 싫어. 소심한 반항. 싫어. 난 아직 창창하단 말이야. 아직 못, 먹, 못 먹어본 케이크가 얼마나 많은데. 아직 홍콩의 제니 베이커리 쿠키도 못 먹었단 말이야. 나 그거 주문할 건데. 여기서 육 편은 돼지고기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돼지머리가 아닌 것 같아요. 노트에 어린아이의 글씨가 적혀 있습니다.
유나 누나는 굉장히 상냥한 간호사야. 항상 나한테 상냥하게 대해줘. 상냥해. 토다 선생님은 굉장히 무서운 의사야. 항상 날 죽이려고 해.
어? 가, 가끔 똘끼 넘치는 의사가 있긴 하죠.
하카나이.
뭐, 뭐, 뭐 이렇게 건물이. 어! 아니, 여기였어! 비명이 일 층에서 들렸는데 여기 뭐 어떻게 된 거야?
누구, 거기 있는 거야? 누구야? 구해줘! 갇혀버려서 여기서 못 나가! 그렇겠지. 부탁이야. 구해줘!
귀찮은데.
어? 잠깐. 출구문 둘이서 같이 밀면 열릴 것 같았지? 기다려. 지금 꺼내줄게.
졸라 계산적인 주인공.
자.
아, 고마워. 정말 고마워.
어.
난 카제타니야. 카제타니 히카루. 잘 부탁해.
빨리 여기서 나가자.
야, 상대방이 자기소개를 하는데 얘는.
응.
얘 뭐하는 인간이지? 이쪽 문, 들어갈 수 있네?
다들 죽었어.
관, 관, 관. 이 새끼 수상한데? 구더기가 꿈들꿈들.
뭐?
아니, 뭐냐니? 이거 기분 나쁘지 않아?
별로.
어, 강심장인 듯. 어머, 깍. 나가면 배드 엔딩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엔딩 네 개래요.
둘이서 밀면 어떻게든 열리겠지.
어, 어.
간다? 하나, 둘!
안 열림.
야, 진지하게 하고 있어? 꼼짝도 안 하잖아.
하고 있어!
치, 역시 다른 출구를 찾을 수밖에 없나?
어, 열렸어. 아닌가? 아, 아니구나. <laughs> 낚였어! 주인공 쓰게. 미, 미우라?
아는 사이야?
같이 온 반 친구야. 이런 일이. 아, 마, 맞아. 경찰! 경찰 불러야 돼!
여기 휴대폰 못 써.
쏜나!
우선은 여기서 나가자.
어.
어? 뭐야 이거?
간호사 대기실 열쇠를 손에 넣었습니다. 아까는 왜 손에 못 넣고? <gasps>
저거한테 들키지 않게 이동하자.
저거. 설마 들키겠어? 뭐야? 아, 여, 여기 아니야? 어, 뭐야, 쟤?
너 누구야?
아야메는 아야메야.
왜 이런 데에 있는 거야? 위험해.
엄마랑 아빠를 찾고 있어. 캐틀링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수진 간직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같이 찾을까? 혼자선 위험하니까.
아니, 혼자서 찾을래.
그래도.
혼자서 찾을 거야.
내버려둬.
어, 어. 정답. 괜찮으려나? 어떻게든 되겠지. 수상하구만. 여기서 나왔지? 수상해. 어? 여기가 대기실이야? 희한하다. 그냥, 어잉?
황금형님 초콜릿 삼십다섯 개? 어, 서른다섯 개 감사드립니다. 소중히 간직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니까 유령 유령 유령. 에, 아이템이 없구만. 왜 이렇게 아이템이 야박하니 이 게임. 대해 대해.
아카나이. 고멘나사이.
미안해요. 미안해요. 시끄러! 익숙해짐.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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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들아. 시끄러 시끄러. 빠빠빠. 이씨. 아야메.
오빠들은 친구야?
아니야.
사실이지만 너무 단호박이세요.
그래? 그럼 친구가 돼.
응?
아야맨 친구가 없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친구란 건 굉장히 즐겁고 굉장히 멋진 거잖아? 같이 웃고, 같이 울고, 같이 싸우고, 같이 화해하고, 같이 서로 돕고. 좋겠다. 즐겁겠어.
뭐, 그렇지.
응, 아야메도 친구 갖고 싶어. 오빠, 아야메랑 친구가 되어줘.
왜?
아, 아, 잠깐. 지금은 순순하게 좋아라고 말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어쩔 수 없지.
와, 고마워. 그럼 자기소개하자.
I am ground. 난 가즈타니 히카루야. 잘 부탁해.
츠키미와 세이야야.
히카루 오빠, 세이야 오빠, 잘 부탁해. 아야멘 말이야. 아야메라고 해.
아까 들었어.
그랬던가? <laughs>
뭐야? 파티를 얻은 줄 알았더니 파티가 아니네.
어? 여기만 왠지 분위기가 달라. 들어가 보...
안 돼!
뭐야, 깜짝이야.
여기는 그만두자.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들어. 분명 그 녀석이 있어.
어?
부탁이야. 믿어줘! <laughs>
시끄러워. 그런 거 기분 탓이잖아.
그, 그래도
가자.
기, 기다려! 는 배드 엔딩인가?
우물쭈물 하지마, 빨리 와. 어, 어. 이것 봐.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네. 내 기분 탓이었던 모양이 아닌 모양이다.
갑작스러운 일이었다. 카즈타니의 목에 박혀있는 것도 나에게 튄 액체도 그것들이 무엇인지 곧바로 이해할 수 없었다. 커터칼, 아니 메스? 문득 공포로 얼굴이 일그러진 카즈타니와 눈이 마주친다. 그 순간 카즈타니의 목을 꿰뚫고 있던 메스가 생생한 소리를 내며 뽑힌다. 끈적거리는 소리를 내며 검붉은 액체를 뿜어내고 있는, 뿜어내고 쓰러지는 카즈타니를 어딘가 남일처럼 보고 있었다.
딱 표정이 남일 보듯.
카즈타니의 피로 더럽혀진 메스를 든 남자가 날 본다.
문도 때린다.
다음은 내 차례라고. 그렇게 깨달은 순간 오른쪽 어깨에 날카로운 충격이 덮친다. 그것이 아픔이라고 이해할 새도 없이 왼쪽 어깨, 배, 오른쪽 다리, 얼굴 등 차례차례로 전신에 메스가 꽂힌다. 희미해져간 의식 속 마지막으로 본 건 원망스럽게 날 바라보는 카즈타니의 공허한 두 눈동자였다.
<laughs> 이거 먼저 볼라 그랬던 거예요. 진심이에요. 원한 비겐리트. 안 돼! 안 돼, 그만둬, 야메로. 믿는다.
알았어. 여기에 들어가는 건 그만두자.
믿어주는 거야?
어, 네 감을 믿을게.
고마워. 영감 있나?
들어가는 건 그만두자.
오, 뭐야, 식당인가? 병원, 병원이야, 여기? 아, 병원이겠지. <laughs> 싱크대에는 이상한 냄새를 풍기는 검붉은 액체가 담겨 있습니다. 아, 더럽다.
어? 뭐가 있는 모양이야?
뭐가 있다니?
꺼내볼까?
어떡해?
평범하게, 이렇게?
어?
좋아, 꺼냈어.
왜 그냥 손을 집어넣는 거지?
빨리 가자.
원장실 열쇠를 손에 넣었습니다.
어?
안 돼! 문도! 저 녀석은!
주사 시간? 도망치자!
어떻게? 무서워. 아, 젠장할. 아, 더러, 개더러움.
응?
뭐가 있다니? 이 더러운 자식.
아, 사일런트 힐의 간호사라면 내가 용서할 수 있지만 이등신의 원장실이 어딘데? 원장실이 어딘데? 어!
아파, 아파. 야, 아파, 아파. 나도 아프다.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습니다. 나 지금 아이템? 이 층. 긴장해가지고. 칠월 십일. 유키코, 아니,
유키코 언니는 주사 놓는 게 서툴러. 엄청 아파. 오늘 주사도 아팠어. 오늘은 다른 언니가 주사해줬어. 안 아파. 유키코 언니한테 주사당했어. 아파, 괴로워. 아파, 괴로워. 죽고 싶지 않아.
잘못 건드렸다 내가 잣될 것 같지만. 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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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미안해.
죽고 싶지 않아.
넌 죽음?
나니고래.
어, 오카베군.
카즈타니냐? 누구야?
반 친구. 여기에 같이 왔어.
너 일 층 화장실 봤어?
어, 미우라가.
그래, 죽었어, 죽었다고. 후두둑 하고 뭉개져서. <laughs> 나니고래. 너도 죽을 것 같은데? 멍청하니까. <laughs>
깜짝. 핸드폰 출동. 음소거 해놔야지.
괜찮냐, 저, 저 녀석?
제 사망 플래그 뜬 듯. 저 새끼가 제일 먼저 뒤질 듯. 몰라, 이런 거. 어? 뭔 소리야 이게. 사랑의 꽃 뭐? 뭐, 뭐가 어쩌고지? 헐!
죽고 싶지 않았어.
지치몸미.
화장실 다시 한번 가볼까?
아카나이.
어, 아야메.
아직도 있었냐?
응.
여긴 위험하니까 돌아가는 게 좋아. 아야메의 엄마랑 아빠랑, 아빠는 우리가 찾을 테니까.
괜찮아. 내가 찾을래. 게다가 아야메의 집은 여긴걸.
어?
빨리 성불해라, 작은 친구.
응, 고마워. 조심해.
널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엔딩 네 개밖에 없어요? 에헤. 아니! 어? 어... 아... 아... 여길 왔었어야 하는 거구나. 아... 세이브를 해야 될 것 같아. 아...
다들 죽었어. 너도.
어린애?
뭐가 떨어져 있어?
도서실 열쇠?
어? 또 뭐가?
종이 조각. 뭐라고 쓰여 있어?
도망쳐. 에어컨!
료우? 방금 걔가 료우인가? 음... 도서실 이 층. 이 층. 이 층 도서실 열쇠. 아이고, 내려가야 되는구나. 아이고, 왜, 왜. 료군. 내려가서 건너간 다음에 이 층으로 올라갑시다. 여긴가? 긴장되는구만. 스기?
카즈타니. 아는 사이야?
같이 온 반 친구야. 뭐 얘는 떼거지로 놀러 왔나봐.
아이가, 아이가 화장실에서 변기에서 갑자기 손이 튀어나와서 아이를 잡고 엄청난 힘으로 잡아끌어서 목이, 목이! 아니, 그보다 오카베군은? 오카베군은 어딨어? 중간에 헤어졌어. 입구도 안 열리고 이상한 것도 서성거리고 나, 나!
지, 진정해.
진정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멍청아! 이상한 여자야. 너도 좀 받아치면 좋은데.
아하하하.
아, 진짜 이상한 여자다. 일단 말을, 말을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뭐야. 꽃도감. 어? 피안화. 슬픈 추억 단령. 꽃도감이 나왔어. 꽃도감 일! 장미. 사랑. 천진함. 그렇다면 밑에 있나? 서향 삼. 영광 불사 불멸. 사. 아니? 어? 물망초. 날 잊지 마. 와, 왜 이렇게 많아? 도라지. 영원한 사랑. 겁나 많은데? 암모비움. 영원. 도라지 써서 안 좋아해. 아, 이거 뭐야, 뭐야. 칠. 백합. 뭐야, 순결무구. 오. 와! 아, 팔 번. 꽃창포. 좋은 소식, 사랑, 소중히 여긴다. 클로버. 복수. 복수였어, 클로버가? 행운 이런 거 아니야? 네잎클로버만 행운인가? 나 지금 알았어. 원장실로 가보자, 원장실. 오, 오, 오. 사무실은 또 어디야? 일 층. 야, 뺑이. <gasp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안 돼! 문도가 저쪽으로 갔어. 봤어? 봤냐고? 봤다. 내려갈 거다. 내려갈 거라. 내려갈 거란 말이다. 아, 여기 아닌가 봐. 문도 때린다. 아카나이.
아, 여기 비명. 안녕, 오랜만이네. 여기 아니야? 어, 어, 아, 떨려. 잠겨있는 데가 어디야 대체? 사무실이면 저쪽인가? 여기 저 이러고 있네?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하나. 아이템은 맨 마지막에 얻겠습니다.
유키코 언니는 굉장히 성실한 간호사야. 매일 주사 연습을 하고 있어. 하지만 실수만 해서 마음이 망가졌어. 그래서 죽여버렸대.
그 여자애를? 미친 거 아니야?
토다 선생님은 병 때문에 괴로워하는 환자를 편하게 해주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어. 그래서 죽인대.
그 남자애를? 미친놈이네. 미친 연놈이네. 시바 유키코. 이런 시바 시바.
어릴 적부터 꿈이었던 간호사가 됐을 땐 매우 기뻤다. 하지만 지금은 모든 게 잘 안 풀려서 낙담만 하고 있다. 이대로는 안 돼. 좀 더 노력해야지. 오늘도 링거를 실수했다. 스즈가
아파, 아파!
하고 계속 울었었다. 정말로 미안해. 내가 미숙해서. 오늘은 하마터면 다른 약을 써버릴 뻔했다.
야, 이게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간호사가 됐지? 간호조무사인가?
아무리 조심해도 실수만 하고 만다. 난 어쩌면 좋지?
대체 어떻게 면허증을 딴 거죠?
오늘은 오랜만에 휴일. 하루 종일 주사 연습을 했다. 팔을 보니 피하출혈로 참상이었다. 내일 출근할 때는 붕대를 감고 가자. 스즈의 링거를 또 실수해버렸다. 스즈, 굉장히 화냈어. 나도 노력하고 있는데, 이렇게나 노력하고 있는데 왜 알아주지 않는 거야?
아프니까 그러지, 인간아.
나쁜 아이한텐 주사를 놔야지. 병, 빨리 고치자. 이 약 아니야. 헷갈렸어. 그래도 죽은 건 나쁜 아이니까. 난 나쁘지 않아.
헐. 이럴 수가. 병원 가기 무, 무서워집니다.
이건
하루가오카 병원 간호사의 일기군. 이 유키코라는 간호사는 환자한테 실수로 다른 약을 투약해서 환자를 죽였어.
그럴 수가.
어? 뭐가 놓여있는데?
자재관리실 일.
뭐 이런 미친 병원이 다 있어.
일 층.
쟨 또 뭐야? 아, 일행이구나.
여긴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
어, 그러네. 는 있음. 아, 좀비가 너다.
넌! 주사 시간?
유키코 아니야?
나쁜 아이는 죽어.
헐. 어쩌지? 도망치자! 죽고 싶지 않아! 배드엔딩 투로 갑니까?
아, 아, 아. 카즈타니?
난, 나는,
야, 카즈타니 듣고 있냐?
난 나쁘지 않아. 난 나쁘지 않아! 나쁜 건, 날 억지로 데려온 너희들이야! 헐. 미안해. 뭐야, 이건. 카메오벨.